이 평범해 보이는 닭들이 낳은 달걀이 한 알에 천 원이라면 믿어지시나요?
이 달걀이 한 알에 천 원이에요. 오십만 원짜리 닭이. 얼추 한 오억 정도 나와요.
자그마치 연매출 오억. 그냥 달걀이 아니라 황금알이라고 불러야 할 것 같은데요.
행복한 닭이 행복한 계란을 낳는다. 맛있는 닭이 맛있는 계란을 낳는다.
이 달걀과 함께 인생 이막을 시작했다는 오늘의 주인공.
자연순환 농법으로 한 알에 천 원 하는 달걀을 생산하는 윤석진이라고 합니다.
달걀에 인생을 건 윤석진 씨를 만나봅니다. 팔 년 전 양계장을 시작하며 이곳을 직접 꾸몄다고 하는데요. 언뜻 보아선 이곳이 양계장이 맞나 싶을 정도로 깨끗하고 분위기 있더라고요.
제가 알고 있었던 그동안의 제 편견 속에 있던 닭장의 모습과 너무 달라서 야, 여기에 어떻게 닭이 살고 있지 궁금하거든요.
예. 예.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그렇죠.
네.
그 보시기 전에 그 일단 저를 좀 따라오세요.
네. 어, 그래요?
예.
어, 좋습니다.
예, 따라오세요.
일단 닭을 만나기 전에 어떤 준비를 해야 될까요?
예.
윤석진 씨가 일군 양계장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와, 닭들이 벌써 반겨주네요. <laughs> 소리가. 안녕, 반가워. 우와.
하우스에 들어서자마자 수십 마리의 닭들이 눈에 들어왔는데요. 보통 양계장과는 너무도 다릅니다. 닭들이 시골 앞마당을 거닐듯 이리저리 자유롭게 다니는데요.
와, 아니 닭이 왜 이렇게 커요?
근데 얘네들은 큰 소리를 내면 안 되고요.
아, 그래요?
동작이 크면 안 돼요. 그러면 놀래.
소리 하나도 조심 또 조심 이곳의 규칙이랍니다.
그러면 여기 한 그 동에 몇 마리나 있어요?
예. 요 지금 한 칸에 백 마리,
오, 그러니까 여기에는 백 마리, 근데 요런 게
여기 이, 이 한 동에 열세 칸.
열세 칸. 어, 그런데 이게 또 몇 동이죠?
예. 아, 세 동이 있어요, 세 동.
그럼 전체 몇 마리나 있는 거예요?
한 삼천 수 정도 되는.
오, 와. 매일매일 낳는 건 한 몇, 몇 개 달걀 정도 되나요?
그, 한 천팔백 개, 천구백 개 정도 남는 거죠.
천팔백 개, 천구백 개.
그의 나이 쉰, 늦은 나이에 새로운 인생 이막을 시작한 윤석진 씨. 조금씩 규모를 넓혀 현재는 삼천삼백 제곱미터의 양계장에서 삼천여 마리의 닭을 키우고 있는데요. 이젠 대규모 양계장도 거뜬히 꾸리는 베테랑이라고 합니다.
알이 어딨어요? 오!
이 안에 있어요.
우와! 어머, 이 안에다가 이렇게 놔놔요?
그렇죠.
오!
이게 보면, 예, 이렇게 나누잖아요.
네. 와! 그러니까 여기가 산실인 거네요?
그래서 그렇지.
아, 그럼 너무
얘네들이 그, 그 몰릴 때는 여기에 줄을 서서 기다립니다.
줄을 선다고요? 닭들이?
예.
닭은 보통 스물다섯 시간마다 한 번씩 알을 낳는다고 하는데요. 산란장에 들어갈 공간이 없으면 제 차례를 기다린다고 합니다. 신기하죠? 이렇게 닭들이 순서를 지켜가며 낳은 달걀이 하루 평균 천팔백여 개. 그런데 이곳 달걀은 조금 특별하다고 하는데요.
이 달걀이 한 알에 천 원이에요.
어머, 진짜?
일 년간, 일 년, 한 이 년 수입이 없으니까 이제 걱정은 되지요. 저는 그런 거는 시간이 좀 걸릴 뿐이지 이게 안 될 거라는 생각을 해본 적은 없어요. 내가 좀 잘 모르니까 이것에 좀 더 익숙해지는 그 과정이라는 생각이 드는 거고, 시간이 조금 더 걸린다고 해서 내가 그 불안할 필요는 없다. 응? 아, 너는 잘 해낼 거야. 어? 지금처럼만 해 라는 생각을 한 게 더 많았어.